내 이름은 홍챠. 여기 갇힌 지 벌써 100일이나 지났다.
에헴, 짐은 명계왕 하데스. 아주 엄청난 사람이라는 뜻이지. 그러니 홍챠, 너는 여기에서 평생 갇혀있게 될 거니 마음 접으라고. 예. <laughs>
안 돼! 말량은 뭐하고 있는 거지? 설마 나를 안 찾고 닌텐도 스위치를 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? 말량, 제발 구하러 와줘!
Amareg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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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marega.
뭐지? 저건 이곤이의 목소리인데?
Amarega, Amarega, Amarega.
<laughs> 저걸 어떻게 참아? 수상해 보여도 들어간다! 가자 가자!
예. <laughs> 역시 베이건의 목소리라면 그 녀석이 못 참고 들어올 걸 예상하고 있었지.
뭐? 말량도 여기 끌려왔다고? 안 돼! 여긴 아주 무시무시한 곳이야.
자, 여기에 말량이 자주 말하는 단어를 3개 적어봐라.
말량이 자주 말할 것 같은 단어? 일단 시키는 대로 해야겠어.
아니 잠깐만.
이제부터 이 단어를 말량이 말한다면 홍챠, 너의 체력이 깎이게 될 것이다. 나는 말 안 할 것 같은 단어 하나를 정하겠다.
그런 게 어딨어! <laughs> 아이, 너무 불공평하잖아요.
예, <laughs> 이게 바로 명계의 신의 권력이다.
근데 그렇게 하면 재미없을걸요?
뭐시라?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. 그러면 그 단어 중에 이것은 내 것으로 하겠다. 지금부터 말량은 스틱스강을 건너게 될 것이다. 거긴 온갖 함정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이지. 우리가 정한 4개의 단어를 말량이 말할 때마다 홍챠와 나의 체력이 깎이게 된다.
뭐야, 여기는 어디예요? 어? 갑자기 길이 좁아졌는데?
예, <laughs> 역시 말량이군. 홍챠를 구하러 온 게냐?
뭔 소리지? 누구신가요? 홍챠가 여기 있다고요? 홍챠 어디 있었지? <laughs>
말량! 그게 무슨 소리야! 내가 없어진 지 지금 100일이나 됐는데! 나 더 이상 버티기 힘들어. 피자랑 치킨이 너무 먹고 싶다고! 빨리 구하러 와줘!
잔말 말고 내가 준비한 강을 건너보라고!
홍챠가 100일이나 없었다고? 정말 놀라운 사실이군. <laughs> 어쨌든 홍챠를 구하려면 이 강을 건너야 된다는 건가? 좋았어! 내가 간다 홍챠! 어? 주머니에 점프 포션 들어있는데? <gasps> Lucky block? 오, 맛있겠다! 똥, 똥, 똥. 와우! 등껍질 가방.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야? 왜 머리로 부숴서 깨야만 할 것 같지? Let's go! 안 부서지네? 콩! 콩! 이것이 강이라는 것인가? 도대체 무슨 강을 말하는 거지? 모르겠다. 일단 lucky block이나 캐자.
아니 그런데 좋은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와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다다다다다다다다. 똥 똥 똥. 어우, 자이언트 포션. 똥 똥 똥. 아니 잠깐만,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새로운 주민이라고 합니다. 거기서 뭐 하세요? 뭐 하시는 분이세요? 오케이. 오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살려줘. 잉. 살려줘. 잉. 살려줘. 아, 저 뭐야. <laughs> 아니 뭐 하는 사람입니까? 아, 따가워요. 잠깐만, 20초만, 20초만. 매너 타임. <laughs> 쏘지 마세요. 쏘지 마세요. 쏘지 마세요. 와, 잠깐만, 이 사람을 어떻게 잡으라는 거지? 일단 피해. 와, 회복. 안 되겠다. 지금부터 마법 스태프를 쓴다. 콩. 어우, 어우. 한 대 더. 떠잉. 발사. Wow. Good. 아우, 아주 할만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어서 길을 가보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거 못 지나가는데? 어? 설마 이 친구의 구름을 타고 가라는 그거 아닌가? <gasps> 하데스, 아주 엄청난 기믹을 만들었군. 내가 그쪽으로 가겠다. 다음에 올 사람을 위해서 짚라인을 설치해주고 가겠다. 좋아, 이러면 집에 돌아갈 때 찡, 찡 할 수 있지? 좋았어. Let's go.
이 녀석 여기까지 들어오다니. 베로베로스 몰래 잠입해서 공격해라!
오, 더워 더워. 요새 이상기온 때문에 너무 온도가 높은데 여기 왜 이렇게 더운 거야? 누구세요? <laughs> 아! <laughs> 밀어! 밀어 밀어 밀어! 살려줘! 아, good. 오잉? 여기 위에 glitch 럭불이 있는데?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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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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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 그냥 발사가 되네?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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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.
Excellent.
Wow! Void gun. 오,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? 이것도 점프해서 아! 다가워. 와우. 이 다음은 무엇이란 말인가? 딱히 위험한 게 없는데? 아까 그 녀석 또 나오진 않겠지? 아, 기다려 홍챠. 내가 뚫고 지나가겠다.
말량 빨리 와줘.
뭐야, 홍챠의 목소리가 들리잖아. 홍챠 어디 있는 거야?
말량, 나 갇혀있어.
홍챠!
여기 이상한 사람이랑 같이.
홍챠 누구랑 있는 거야?
<laughs>
예! <laughs> 홍챠, 그럼 오늘도 컨텐츠를 찍어볼까? 마법 변신 소녀가 된 홍챠가 아이돌가 된다. 그녀의 이름은 엔젤릭 홍챠. <laughs> 이 스토리를 성공시켜서 피규어 굿즈 생산까지 진행시켜.
<laughs>
에휴, 하데스 아저씨 또 시작이에요? 마롱이들은 이런 걸 원하지 않는다고요.
아니야 홍챠, 넌 아무것도 몰라. 나는 입양하세요 할 때부터 본 명예 마롱이라고. 누구보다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바로 나, 명계의 왕 하데스지.
아, 내가 아이돌처럼 귀엽긴 하지만 말량! 나 이상한 콘텐츠를 찍게 될 것 같아. 빨리 구하러 와달라고!
홍챠가 아이돌이 된다고? <laughs> 나도 할래! 자, 우선 홍챠를 구하러 가야겠군. 여긴 뭐야? 오, 깃발 같은 게 있는데? 이 깃발은 또 뭐지? 이거는 또 뭐고? 오, 어두워. 너무 어두워요. 이제 드디어 끝난 건가? 공허충이 있잖아. 뭐요? 이 녀석 오랜만이다. 당했어. <laughs> 아니 뭐야, 다시 태어났네. 용암에 떨어진 기억이 있는데, 엄청 더웠던 기억이 있는데, 땀이 뻘뻘 흘렀던 기억이 있는데 다시 가야겠다. 홍챠 어디 있는 거야? 홍챠 설마 여기서 응가하고 있니? 아니네.
말량, 나 이러다가 최홍챠 된다고. 빨리 와!
홍챠, 생각해보니까 너가 이번에 변기 청소해야 되잖아. 어? 너가 없으면 내가 변기 청소해야 된다고.
잠깐만, 그럼 여기 있는 게 오히려 좋은 걸지도?
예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는 영화를 만들어 보자고. 바로 에일리언 의상을 홍챠에게 입혀봐야겠어. <laughs>
네, 잠깐만, 그건 변기 청소보다 더 귀찮은 일이라고. 말량, 빨리 구하러 와줘, 제발.
방금은 구하지 말라며. 안 구해지는 게 이득이라며.
아니야, 아니야, 구해.
<laughs> 어이가 없구만.
<laughs>
가라 천벌. 우와, 저거 왜 저렇게 아프냐? 살려주세요. 에이, 돌진! 으아, 데미지가 6밖에 안 들어가잖아. 이거 왜 이렇게 약해? 똥. 그.
안 돼!
오!
말량, 안 돼!
안녕하세요. 왜 어떻게 올라오셨나요? <laughs> 아니 거기서 얘도 뜨거운가 봐. 어우, 컷! 어우, 속 시원하다. 근데 여기서 아까 전부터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? 어? 이게 도대체 뭐야? 배드워즈에서 이런 점프맵은 처음 본다. <laughs> 아니, 너무 충격적이잖아. 이게 뭔데?
말량, 그게 무슨 소리야?
어?
점프맵은 네 전문이잖아. 빨리 와.
알았어. 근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? 집중 TV. 하나 하면 집중, 둘 하면 TV, 집. 아! 미안해 홍챠. 잘 있어. 난 집으로 돌아갈게.
안 돼!
<laughs>
내 치킨, 내 피자.
난 이제 자신이 없어. 못 깰 자신이 없어. 해내고 말겠다. 점프맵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
<laughs>
엄청 지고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?
아니 이거 어려워 홍챠. 거기서 쫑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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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고 직접 해봐.
No no, 점프맵은 내 전문이 아니니까.
후후후후.
말량 넌 할 수 있어.
후후후. 아, 떨어졌다. 이건 뭐죠? 저기요 하데스씨, 제가 생각해보니까 여기 기다렸다가 이거 밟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어? 안 되네? 이거 봐요. 안 되는구나. 이건 되나? <laughs> 되잖아.
어?
역시 말량이야.
<laughs>
이걸 간파할 줄 알았다고. <laughs>
이런 방법이 있었죠. 이거 그러면 여기서 천천히 올라가가지고 깨면 되겠다. 그렇죠? 앞에 있는 거. 누구세요? 아니, <laughs> 누구십니까? 아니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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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안 돼, 말량!
<laughs> 아니, <laughs> 설마 이 점프맵의 제작자이십니까?
<laughs> 내 체력이.
아니, 제작자가 직접 밸런스 패치를 하고 있잖아. <laughs> 이건 아주 진기한 장면이야.
말량 그 단어야.
어? 그 단어가 뭐지?
아, 배 아파.
<laughs>
그 단어라고.
아,
<laughs> 계속 얘기해.
뭘 얘기하라는 거야 도대체?
방금 전에 말한 그 단어 있잖아.
제작자?
아니, 안 돼.
제작자.
그거 말고.
맞아, 그거야. 그걸 계속 말해.
아니. <laughs>
그래, 너무 급하면 안 돼. 오, 오, 나이스, 나이스. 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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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가? 어디로 가야 되는가? 아, 왜 이쪽이겠지? 멈췄어. <laughs> 아니, 이건 인정해줘야지. 이건 핑.
그건 솔직히 <laughs> 인정해야 된다.
<laughs>
<laughs>
오, 잠깐만. 그 제작자님 안녕하세요. 제가 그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왔는데요.
Nice.
난 갑니다. <laughs> 잘했어요. 다음에 꼭 깰게요.
예! <laughs> 역시 말량이야. 그게 바로 말량 홍챠 TV지.
오, 여기가 저승이라는 곳인가? 아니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용암으로 이루어진 스틱스강. 하지만 스틱스강은 용암이 아닌데. <laughs> 오, 진짜 저기 홍챠가 납치돼 있잖아. 저기는 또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?
예! <laughs> 용사 말량이여, 드디어 명계왕 하데스 앞에 서 있구나.
말량 구해줘.
심해 위험한 자태를 보니 너무 무섭지 아니한가?
오는 길에 너무 무서웠어요. 이상한 경비병도 있고 생전 처음 보는 점프맵도 있고.
저기, 근데 이따가 사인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나?
네네네. 어유, 마롱이세요? 어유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 저게 무슨 대화야?
기념사진도 한 장 촬영할까요?
좋아.
<laughs>
진짜 이상한 사람이네.
자, 하나 둘 셋 김치. 그래서 내 녀석 도대체 왜 홍챠를 납치한 거지?
내 맘이다.
뭐요? 응, 알았어요. <laughs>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나요?
그거 안 가르쳐 줄 거다.
아, 진짜 답답하네. 말량, 방구뽕이라고 계속 말해.
뭐라는 거야 홍챠? 잘 안 들려. 좀 더 크게 말해.
방구뽕.
뭐라고?
방구뽕이라고. 방구뽕. 네가 잘하는 거 있잖아. <laughs> 내가 고구마 먹으면 어떻게 되지 말량?
방구뽕.
안돼, 그 단어는.
왜? 방구뽕이 뭔데?
아, 그만.
방구뽕?
그만 말해.
방구뽕?
좋아.
그만 말해, 방구쟁이야.
방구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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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뽕뽕 방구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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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뽕 방구뽕 뽕뽕뽕 방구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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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구뽕.
아, 안돼. 체력이 1이 돼버렸네.
뭐라고?
또 도망가자. 도망.
<laughs> 끝.
좋았어 말량. <laughs>
뭐지? 진짜 끝난 거야? <laughs> 좋았어.
나 이제 탈출인가?
이제 집에 가자.
말량 얼른 와서 나 좀 구해줘. 꺼내줘. 여기 너무 꽉 낀다고 내 몸에.
암호를 입력하십시오.
암호? 홍챠는 너무 귀엽고 깜찍하다.
뭐요?
<laughs> 빨리 깨.
<laughs> 암호를 입력하십시오.
안돼. 말량은 잘생겼다.
어? 맞습니다. <laughs>
에이, 에이, 뭐. 집에 가자. 빨리 치킨 시켜. 빨리 주문해.
오, 내가 저기에 구름 자동차 주차해놨어. 그거 타고 가자.
알겠어.
아, 안 돼. 하지만 사인 받고 사진 찍었으니 완전 이득이야. 깨! <laughs> 깨! <laughs>